<laughs> 모든 게 유튜브에서. 시오 라멘 버터. 내가 안 마신다고 했는데 자꾸 마시라고 해서. <laughs> 매운맛으로 시켰거든. 대창덮밥. 응? 우리 가은이가 뭔 선물을 줬을까? 버스, 비행기. 설탕과 버터를 줄였다니까 하루에 다 먹어도 되겠지?
마지막 그려진 타일은 조커 타일입니다. 타일을 안 보이게 뒤집은 후 색깔에 상관없이 타일 4개를 가져가면 됩니다. 플레이어가 4명일 때만 3개를 가져갑니다. 저희는 3명.
요즘 아주 유나가 인기가 많더라고. 응, 살짝 출연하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된 지 또 일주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또 계속해서 다이어트가 <laughs> 실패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laughs> 그렇죠. 했던 말 또 하기도 정말 민망하고 제가 계속 매일매일 결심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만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기거나 요즘 좀 관계적으로 좀 힘든 일들이 있었거든요. 뭐가 조금만 생기면 제가 저를 컨트롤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처럼 좀 강단 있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은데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자꾸 제가 먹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어제 요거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볼게요. 먼저 물 2리터 마시는 거, 이거는 완료를 했습니다. 물 2리터 마시기 완료. 그리고 물 외에 다른 음료 안 마시는 거 완료했습니다. 밀가루 no no no, 이거는 완료하지 못했어요. 이거 이게 줄은 쳐놨지만 결국에는 밤에 제가 마가렛 과자 사놓았었거든요.
5봉지 땄으니까 10개를 먹은 거네요. 하나에 2개씩 들어간 그 마가릿 과자 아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실패. 실패. 그러니까 요즘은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서 계속 영화만 보고 있거든요. 요즘 그 넷플릭스나 티빙에서 하는 드라마, 영화는 거의 다 지금 섭렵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 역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식단대로 먹기. 요거는 잘 지켰어요. 이 아점은. 아점은 제가 <laughs> 요거 닭가슴살이랑 계란이랑 명란이랑 아보카도 넣고 현미밥에다가 잘 먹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XX예요. 왜냐면 제가 어제 저녁 때 마라탕을 시켜 먹었거든요. 나름 양심이라고 야채 위주로 시키긴 했는데 <laughs> 근데 사실 양심이 아니라 저는 사실 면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긴 했지만 어쨌든 먹었죠. 거기다가 이제 밥 만들기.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그거 다이어트 할 때 예전에 양배추랑 현미랑 두부랑 넣고 이렇게 볶아가지고 밥 만들었잖아요. 그거 만들려고 했는데 이것도 역시 안 했습니다. 그리고 레슨 2명. <laughs> 근데 한 명이 못 오는 관계로 레슨 1명만 했으니까 이것도 안 됐죠. 그리고 옷 정리와 청소. 청소만 하고 옷 정리, 옷방 엉망진창이에요. 지금 보니까 성공한 게 9가지 중에서 2가지. 2가지네요. 그러니까 안 되겠죠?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동결 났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이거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하고 싶지도 않고 저는 얼마나 즐겁겠어요. 근데 이게 마음처럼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막 자기 혐오를 하고 싶지도 않고 지금에서 더 그렇게 되면 너무 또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또 결심을 하려고요. 매일매일 매일 작심을 하자. 작심 1일. 그렇게 해서라도 언젠가는 하루가 지켜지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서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좀 켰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이렇게 세울 수 있는 화이트보드를 하나 구매했어요. <laughs> 저는 이렇게 눈에 뭐가 보여야지 좀 약간 아 맞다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또 이 미관을 해치게 벽에 걸고 싶진 않고 가지고 수시로 제가 이 식탁에 넣고서는 볼 수 있는 요런 탁상 요거 10,000원 초반대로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1월 10일, 10일부터 스타트를 했습니다. 1일부터 10일까지는 뭘 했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1.5kg 더 증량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의 몸무게는 알려드릴 수 없지만 일단은 어제에 시작하는 저만 알 수 있는 비밀 암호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시작입니다. 뭔가의 수치예요. 이렇게 해서 목표는 뭐냐면 3월 30일까지 넉넉하게 15kg.
넉넉하게 15kg. 남자친구가 12kg로 조정을 해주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딱 맞춰서 하면 그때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는 더 뺀다라는 생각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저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되려면요. 1월 있고 2월 있고 3월이 있잖아요. 물론 이제 1월은 벌써 3분의 1이 지났지만 뭐 핑계 댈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제가 정말 초고도 비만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제가 노력만 하면은 더 잘 빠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몰라요. 그냥 제가 굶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제 생각에는 이 지금이 제일 잘 빠지고 3월달이 제일 안 빠질 거거든요. 점점 몸무게가 수치가 내려갈수록. 그래가지고 1월에 제 목표는 20일 정도 남았는데 6kg를 빼는 거예요. 그리고 2월에 그러면 5kg, 그리고 3월에 4kg. 이렇게 하면은 총 15kg가 되거든요. 목표 하나는 정말 잘 짜지 않나요? <laughs> 제 목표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월에 6kg를 뺄 거예요. 그래서 1월 달을 여기 1월 달에 이야기를 해보자면 17일이 한 주고, 그 다음에 23일이 한 주고, 그 다음에 23일부터 31일이 있겠죠. 뭐 여기는 한 주보다 한 9일 정도 더 되네요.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여기가 지금 3번 정도 나뉘니까 마이너스 2kg, 마이너스 2kg, 마이너스 2kg는 해야 되는 거예요. 수치상으로 봤을 때. 그러면 7일 동안 마이너스 2kg를 하려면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0.3kg는 감량이 돼야 돼요. 0.3kg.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쟀을 때 1월 11일 날 요 수치에 비해서 그냥 똑같았거든요. <laughs> 동결 났거든요. 그러면 오늘 내일 최소한 0.6kg를 빼야 된다는 거예요. 합산이에요, 합산. 물러설 수 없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했거든요. 요번에 또 늦어졌고, 늦어지는 이유는 찌고 있는 거죠, 뭐. 찌고 있고 못하고 있고. 그거를 솔직하게 말씀드릴 용기는 안 나고 너무 많이 반복했고, 가지고 지금 저도 영상을 거의 안 찍고 있고 그냥 잘 되는 모습만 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브이로그를 계속 유지를 하려면 혼나더라도 계속해서 100번 실패하더라도 100번의 모습 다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욕 먹을 건 먹고 <laughs> 죄송할 건 죄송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오늘은 또 계획을 짜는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앞에다 놓고 항상 보면서 되새김질을 하면서 실패하지 않도록 일단은 하고, 실패하더라도 빨리 그냥 매 맞고 다시 시작하는 작심 1일 프로젝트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리 난리. 정리할게요. 정리를 끝냈어요. 요거는 뭐냐면 <laughs> 옷걸이가 없네요. 옷걸이를 주문을 하려고 하고 5개 정도 못 걸었어요. 여기 자리는 있기 때문에 가득가득 찼죠. 저희 오빠 엄청나죠? <laughs> 네, 그래도 정리를 얼추절추 끝냈습니다. 뿌듯합니다.
주방, 내 사랑의 반찬, 윤봉순 아버지, 정윤재 집사님 아버지.
야, 인공수로 빠지는 건 아니야.
그리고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뭐라 그래?
<laughs> 아니 왜 헛손질이야?
초상권 침해야?
왜 허공에다가 불 붙이고 그래? 빨리빨리 전동 떨어져.
왜 자꾸 들어오고 그래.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 가세요. 성 바로 완성해버릴 거야? 그러면은 놓지도 않고 바로 이전이죠. 가세요. 좋아. 나는 길이 남았어. 그러면은 난 이쪽으로 하고 내 거를 놓겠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차에서 먹는 영상 정말 오랜만입니다. 엄마표 닭죽. 엄마가 센스 있게 진짜 맛있는 김장때 담은 총각 무김치도 넣어주셨어요. 여러분, 제가 어제 과연 작심 1일 다이어트 성공했을까요? 정답은? 네, 맞습니다. 실패했어요. 아니, 뭐 생신이셨잖아요, 엄마. 케이크도 잘랐는데 또 안 먹을 수도 없고, 또 어제 또 오랜만에 동생이랑 또 이렇게 게임하느냐고 조금 운동도 좀 못 가고 했어요. 여러분 드세요. 이제 뻔뻔해져야 돼. 주차하는 건물 퇴근 시간이라서 그런지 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가족이 최고인 것 같아요. 요즘 좀 힘들고 뭔가 이것저것 감당이 잘 안 됐는데 그래서 집에 가기 싫었거든요. 근데 그냥 엄마 얼굴 보고 동생 얼굴 보고 아빠 얼굴 보니까 그냥 너무 좋아졌어요. 다 잘 될 것 같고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족이 정말 큰 힘인 것 같아요.
눈치가 너무 보여서 저는 끄고 천천히 먹겠습니다. 안녕. 어제도 역시 실패했지만 성공할 때까지 계획 짭니다. 오늘은 요렇게입니다. 물과 카레 지금 만들 거고요. 오늘 저녁에는 쑥변 약을 <laughs> 먹을 거고요. 그리고 운동 두 번은 30분씩 두 번인데 1시간을 하면 한 번만. 옷 정리하고 오늘 레슨생 한 명 있고 그리고 곡도 작업하고 노래 연습도 할 거예요. 제 우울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화이팅! 카레를 할 거예요. 고형 카레 반으로 잘랐어요. 3인분씩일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3인분만 일단 하려고 반 잘라놨고, 양파 이거 다 넣을 거예요. <laughs> 양파 엄청 많이 넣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호박, 그리고 새송이 작은 거, 그리고 닭가슴살, 이거 소시지, 그리고 냉동 브로콜리, 그리고 재료 손질하겠습니다. 먼저 애호박 잘라줄게요. 반 정도. 버몬트 카레는 되게 단 것 같아요. 되게 단맛이 많이 나서 사실 <laughs> 중간에 오뚜기 카레 매운맛 좀 섞었거든요. 제 입맛은 오뚜기 카레인 걸로. 그러나 뭐 맛있습니다. 카레는 언제나 맛있죠.
역시 버섯을 넣으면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나는 되게 양파가 없어질 때까지 오래 끓여가지고
세상은 언제나 정의였다.
다른 약재들은 조금 흐물흐물 하거든요.
제비뽑기에서 꽝키를 뽑은 에게 그랬다.
그래서 이 버섯의 식감이 더 좋습니다. 맛있어요.
얇은 가죽과 큰 자죽.
너무 먹어. 반응도 너무 오래 간 거예요. 지금 거의 6일 지났는데도 지금 생생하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지금 그렇게 힘들거든요. 쿠팡에서 산 목걸이. 10,000원 초반일 것 같아요. 두 개라서 20개.
그래도 돌아가시지 않은 게 정말 천만다행이죠.
이걸로 옷방 마저 정리 끝낼게요.